같은 잠자리에서 동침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꿈을 꾼다라는 의미의 사자성어. 겉으로는 같은 행동을 하지만 속으로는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인가? 동상이몽. SNS 등을 통해 의도적으로 접근한 뒤 친분을 쌓은 후 금품을 갈취하는 사기 기법. 최근에는 이성을 상대로 결혼을 빙자하여 마음을 얻은 뒤 갑자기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방식으로 주로 드러나는 이 사기 기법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로맨스 스캠. 드라마, 영화, 뮤직비디오 등에서 특정 소품이나 상품을 사용하게 함으로써 해당 물품을 간접적으로 홍보하는 광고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PPL 광고. 세계 경제와 무역을 촉진시키기 위해 설립된 국제기구. 대한민국은 1996년에 이 기구에 가입했다. 이것의 이름은 무엇인가? OECD. 국민의 3대 의무에는 납세의 의무, 교육의 의무, 그리고 이것의 의무가 있다. 여기서 이것은 무엇인가? 국방. 대중의 환심을 사기 위해 선심성 정책을 공약하는 것을 의미하는 정치 용어. 주로 저소득 계층이나 일반 대중의 지지를 확보할 목적으로 그들만을 위한 정책 공약을 내세우는 현상을 이것이라고 표현한다. 이것은 무엇인가? 포퓰리즘. 일정 기간이 지나면 특정 범죄 사건에 대한 형벌권이 사라지는 제도. 이것이 지나면 검사는 더 이상 공소를 제기할 수 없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공소시효. 주변 이웃이나 소속 집단이 피해를 보더라도 자신에게 피해가 오지 않는다면 해당 일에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는 현상. 철저한 개인주의를 바탕으로 하며 님비 현상과 비슷한 의미로 활용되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노비즘. 일과 삶의 균형이라는 의미를 담은 신조어. 개인의 삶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탄생했으며 work and life balance의 줄임말이기도 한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워라밸. 공기 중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에 대해 음속을 기준으로 표기한 속도의 단위. 주로 로켓이나 비행기 등의 속도를 측정할 때 표기하는 이 단위는 무엇인가? 마하. 빛이, 파동이 서로 다른 매질을 통과할 때 진행 방향이 꺾이면서 바뀌는 것을 뜻하는 용어. 흔히 물속에 든 동전을 물 밖에서 바라볼 때 눈에 보이는 동전의 위치와 실제 동전의 위치에 차이가 생기는 것을 두고 이것 현상이라고 한다. 이것은 무엇인가? 굴절. 본인의 소득 수준에 맞지 않게 과한 소비를 지향하는 사회적 현상. 흔히 과시효과 혹은 영어로 demonstration 효과라고도 부르는 이것은 무엇인가? 전시효과. 범죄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단서를 통해 용의자의 성별이나 직업, 연령, 콤플렉스 등을 추론하는 역할을 하는 범죄 심리 분석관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프로파일러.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이 주장한 가설적인 천체. 강력한 중력과 밀도로 한번 빨려 들어가면 빛과 전자기를 포함한 그 무엇도 빠져나올 수 없다고 불리는 이 시공간 영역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블랙홀. 투자한 비용과 거두어들인 수익이 일치하는 지점을 말하는 용어. 손해와 이익의 갈림길이 되는 기준이 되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손익분기점. 조선 후기 정조가 설립한 왕실 도서관. 정책이나 학문을 연구할 목적으로도 활용되었으며 현대의 국립중앙도서관 역할을 하기도 한 이 기관의 이름은 무엇인가?
규장각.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오랫동안 투자하면 목돈을 마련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의 경제용어. 약 4,000원 정도의 커피를 매일 마시는 대신 그 금액을 저축하면 한 달에 10만원 이상의 금액을 모을 수 있다는 의미에서 지어진 이 경제용어는 무엇인가? 카페라테 효과. 작은 변화나 차이 혹은 사소한 사건이 향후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파장을 불러온다는 의미의 이론. 작은 곤충의 날갯짓에 비유하여 이름 붙여진 이 이론은 무엇인가? 나비 효과. 인터넷 유저가 사이트에 방문한 기록을 저장하는 파일 혹은 정보 그 자체. 이것을 활용하면 유저는 특정 사이트에 방문할 시 로그인 정보를 일일이 입력할 필요가 없게 된다. 이것은 무엇인가? 쿠키. 크림 전쟁 중 큰 활약을 한 간호사. 의료제도 개혁에 공을 세웠으며 간호사라는 직업을 확고히 자리하게 한 데 큰 역할을 한 이 여성은 누구인가? 나이팅게일. 1914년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암살된 사건. 세계 1차 대전을 촉발시킨 이 사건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사라예보 사건. 고려 성종 때 설립된 국립교육기관. 후대 조선시대의 교육기관인 성균관으로 개칭된 이 기관의 이름은 무엇인가? 국자감. 그리스의 대표 철학자이자 플라톤의 스승. 문답법을 통한 깨달음을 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후대 아테네의 정치적 문제와 연계되어 사형을 당하기도 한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 소크라테스. 혈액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하는 혈액 속 세포 중 하나. 백혈구, 적혈구와 함께 혈액을 구성하는 대표 3요소로 꼽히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혈소판. 불교의 창시자. 본명은 고타마 싯다르타이며 보리수 아래에서 큰 깨달음을 얻은 후 설법하는 삶을 살다 80세의 열반에 들었다고 알려진 이 인물은 누구인가? 석가모니. 바늘 한 쌈은 24개, 한약 한 재는 20첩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고등어 한 소는 몇 마리를 의미하는가? 두 마리. 조선 숙종 시기 김만중이 지은 한글 소설. 처첩간의 갈등을 소재로 하였으며 소설 속 배경은 중국이지만 실상은 임금 숙종의 행위를 풍자하고 폐위된 인현왕후를 기리기 위한 작품이라고도 알려진 이것의 이름은 무엇인가? 사스 남정기. 몸과 땅은 둘이 될 수 없는 하나이다라는 의미의 단어. 본인이 살고 있는 땅에서 자란 농작물이 가장 자신에게 맞다는 의미를 가진 이 단어는 무엇인가? 신토불이. 인터넷 유저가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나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통신 환경을 의미하는 용어. 언제 어디에나 있는이라는 의미의 라틴어에서 유래한 이 단어는 무엇인가? 유비쿼터스. 투약 시 의사의 설명에 따라 약의 효과가 달라지는 심리적 효과를 이르는 말. 의사가 약의 효능을 속인 채 환자에게 투여하면 환자의 심리 상태로 인해 해당 성분이 없거나 적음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난다는 의미의 이 용어는 무엇인가? 플라시보 효과. 늦봄부터 초여름까지 태백산맥을 넘어 영서지방으로 부는 고온 건조한 바람. 영서지방의 농작물에 큰 피해를 주기도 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 바람은 무엇인가? 높새바람. 떠남이 있으면 돌아옴 역시 있다라는 의미를 가진 고사성어. 흔히 회자정리와 묶어 사용되기도 하는 이 고사성어는 무엇인가?
거자 필반. 자연 이상현상 중 하나. 해수면의 온도가 평균보다 0.5도 이상 낮은 저수온 상태가 5개월 이상 이어지는 현상. 엘니뇨와 반대되는 개념의 이 현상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라니냐. 드라마나 연극에서 배우가 대본에 없는 내용을 갑자기 지어내 하는 대사나 행위를 뜻하는 용어. 원하는 대로라는 의미의 라틴어에서 유래한 이 용어는 무엇인가? 애드리브. 미국에서 문학, 음악, 언론 등 각 분야에 탁월한 성과를 내거나 기여를 한 사람에게 수여하는 상. 기자들의 노벨상이라는 별칭을 가지기도 한 이 상의 이름은 무엇인가? 퓰리처상. 예술이나 창작 시 표현 수단이 습관적으로 반복되면서 신선함을 잃는 것을 뜻하는 용어. 오늘날에는 현재의 삶의 안주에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고 매일 판에 박힌 지루한 일상을 살고 있음의 의미로 확장하여 사용하기도 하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매너리즘. 불특정 다수의 인원이 특정 장소에 모여 짧은 시간 동안 약속된 행위를 한 뒤 곧장 해산하는 행위. 갑자기 소집된다는 특성 때문에 흔히 번개와 유사한 개념을 갖지만 이것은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모인 뒤 빠르게 해산한다는 점에서 번개와는 구별된다. 이것은 무엇인가? 플래시몹. 5명이 한 팀을 이루어 진행하는 소규모 축구 경기. 일반 축구보다 협소한 장소에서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인가? 풋살. 사회성과 지적 능력은 일반인보다 부족하지만 기억력이나 계산, 퍼즐, 예술 등 특정 부문에서 천재성을 보여주는 증후군. 영국의 의학박사 다운이 처음 사용한 것으로도 알려진 이 증후군은 무엇인가? 서번트 증후군. 보는 사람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지식이나 정보를 시각적인 이미지로 제작하는 방식. 이 방법을 활용하면 설명문만으로는 이해시키기 힘든 내용들을 일러스트나 도표 등을 통해 빠르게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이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인포그래픽.